내포신도시의 이천이십이 년 개원을 목표로 중입자 암치료센터를 포함한 종합병원 설립이 추진됩니다. 이를 위해 충남도와 홍성군, 한국중입자암치료센터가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김경호 충남도 신도시 유치팀장 전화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팀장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충남도청 투자유치팀장 김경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어, 그동안 내포신도시의 규모 있는 의료기관을 유치하는 목소리가 컸습니다. 하지만 이렇다 할 성과는 없었는데요.
예, 예.
이번에 투자 양해각서가 체결된 배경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어, 이천십이 년도 충남도청이 내포 신도시에 이전하면서 이천십삼 년도부터 공주대학교 의대 신규 설립 추진을 시작으로 건양대 의대, 개인종합병원 십여 곳 등 다수의 종합병원을 대상으로 이전 또는 확장 신설을 추진하였습니다. 그러나 일반 종합병원은 도시의 인구가 약 삼십만 명 이상이 되어야 운영될 수 있다는 수익 조건 등 때문에 이루어지지 못하였습니다.
네.
그리하여 현재 홍성과 예산군 지역에 일반 종합병원이 운영되고 있음을 고려하여 중복된 일반 종합병원 설립보다는 우리도와 내포 신도시에 맞는 특화된 전문 종합병원 유치 설립으로 전환하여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나라의 암 사망률이 세계 일 위의 불명예를 안고 있는데 이를 극복하고자 암 치료에 특화된 전문 종합병원 유치에 성공하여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네. 자, 이 중입자 암치료센터가 먼저 눈에 띄는데 종합병원이라고 보면 되는 건지 또 규모는 어느 정도인지 좀 궁금한데요.
예. 예. 우선 종합병원은 맞습니다. 종합병원의 기본 운영 조건은 진료 과목은 아홉 개과 이상이며 이중 필수 진료 과목은 오 개과가 지정되어 있, 있고 나머지 사 개과 이상은 병원 운영자가 선택하면 되고요.
네.
병상은 백 병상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이번 설립되는 종합병원에서는 필수 진료 과목으로 내과, 외과, 소아청소년과, 산부인과, 치과 등 오 개과이고요. 기타 선택 진료 과목으로는 방사성 종양학과, 핵의학과, 혈액종양내과, 진단검사의학과, 병리과, 한방병원이 되겠습니다. 또한 시설물 규모를 보면 부지는 삼만 사천 평방미터에 건축 연면적 구만 칠천 평방미터로서 암치료 관련 시설은 모두 지하에 설치하여 안전성을 최대한 고려하였으며 지상에는 응급센터 등 일반 종합병원 진료시설이 들어서게 되며 병상수는 삼백 병상 이상, 종사자는 의사 사십오 명 등 총 사백오십여 명이 근무하게 되고요. 총 투자비는 삼천칠백억 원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자, 그렇다면 이 암센터 외에 또 추가로 들어서는 의료시설이 좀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중입자 암치료센터 외에 빛으로 암 부위만 집중적 치료하는 광역학 암치료센터, 그 다음 자신의 면역세포를 이용해서 배-, 배양 후 치료하는 면역세포 치료센터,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치매 관련 치료센터, 암검진센터, 응급진료센터, 이-, 임상시험센터 등 총 칠 개 센터가 추가로 들어서게 될 계획입니다.
음, 네, 그렇군요.
예.
자, 그럼 이런 병원 건립을 위해서 남은 절차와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요.
예. 우선 착공 전에 일부 시설이 방사능 사용 건축물이 되므로 원자력위원회에서 건축 설계에 대한 사전 승인이 필요하고요. 건축 후에는 병원이기에 식약처에서 최종 승인을 받게 됩니다.
음. 네.
또한 종합병원 운영면에서는 재단법인 설립에 대한 인허가도 별도로 충남도에서 얻어야 됩니다. 충남도에서는 사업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행재정적 지원을 최대한 하여 조기에 병원이 성공적으로 개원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자, 또 이 자리에서 양 지사가 이번 종합병원 건립을 계기로 의료관광 복합단지를 조성하겠다는 계획도 밝혔는데 이건 또 어떤 내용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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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난번 지사님께서는 이번 종합병원 건립을 시작으로 종합병원 부지 또는 인근지에 헬스케어 타운, 헬스팜에 이르는 친환경 의료관광 복합단지를 조성하여 내포 신도시가 산업과 경제를 넘어 의료 분야에서도 환황해권의 중심 도시로 성장할 수 있는 도시로 조성하시겠다는 계획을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거대한 종합병원이 설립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유치 노력에서 알 수 있듯이 병원의 공익적 성격도 중요하지만 수익성도 고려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종합병원 설립은 수년간 충남도의, 충남도는 물론 내포 신도시 주민들의 숙원 사업이기도 하였습니다. 종합병원 설립은 우선은 설립자의 의지가 제일 중요하지만 또한 인근 주민들의 적극적인 지원이 없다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본 종합병원은 총 투자 규모가 삼천칠백억 원이 투입되는 큰 사업이고 향후 기대, 기대 효과가 우리 지역은 물론 우리나라 전체에도 미치는 경제적 파급 효과가 크게 예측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설립자와 인근 주민들과의 상호 상생협력이 중요하며 종합병원이 계획대로 성공적인 개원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경호 충남도 신도시 유치팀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